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참가번호 7번이었습니다. 참가번호 7번. 아유, 멋집니다. 자, 이제 노래자랑 중반부가 다 지나갔네요. 자, 이쯤에서 초대 가수 한 분 소개를 해 올릴까 합니다. 여기 보니까 이 마을의 분들이 아주 재치가 넘치세요. 그냥 박수도 잘 치고 춤도 잘 추고 센스도 있고, 예? 그래서 저 테스트 한번 해봐야 되겠다. 제가 요렇게 하면 뭐라고 받는지 한번 들어봐야지. 청천하늘에 담배도 많고, 3명 맞췄다. 청천하늘에 담배도 많고. 오, 잘해. 어저시구. 아니, 어저시구. 아닌데? 세 글자짜리 무슨 A야 있어. 어저시구. 잘도 논다. 지금 옹해야 그랬잖아요. 요번에 오시는 가수분 이름은 옹해야가 아니고 홍애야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저시구 그러면 홍애야 하고 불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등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저시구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안녕하세요, 홍애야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박수로 한번 멋지게 한번 놀아봅시다. 자, 이 곡은 세월강입니다. 세월강. 세상을 다 가져갈기가 천만년을 살기가 그냥 저냥 살다가 가면 되지. 오라 하면 가면 되지. 어차피 이 인생은 세월강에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냐. 한 계절 자랑하다가 때가 되면 지고 말고 지지 울지 말자. 하하 웃어보자. 사출벗은 바람처럼 살자. 좋다. 자, 나오셔서 춤추세요.
준다고 가져갈기가 천만년을 살리라. 후회 없이 살다가 가면 되지, 미련 없이 가면 되지. 어차피 인생은 세월강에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냐. 한계를 사랑하다가 때가 되면 지고 마는 꽃 징징 울지 말자 하하 웃어보자. 사출것은 바람처럼 살자. 사출것은 바람처럼 살자.
예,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저를 같이 장구를 치신 분은 정말 우수산에서 유명하신 장구의 신이십니다. 호정쌤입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